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 24절기 중 20번째 절기인 소설입니다. 이날 첫눈이 내린다고 해서 소설인데요. 소설은 첫눈이 내릴 정도로 추위가 시작되기 때문에 겨울 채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겨울에 되는 것은 아니고 아직은 따뜻한 햇살이 비추기 때문에 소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오늘 제주는 평년 기온을 웃도는 따뜻한 소설입니다. 하지만 소설인 만큼 월동 준비는 시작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10여 년 전 가동이 중단된 한 채석장 부지입니다. 채석장 안쪽에는 커다란 탱크가 놓여 있고 곳곳으로 관이 길게 연결돼 있습니다. 이 관을 따라 수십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액비가 흘러든 땅은 시커멓게 변했고 인근 나무들도 고사했습니다. 이 일대 5만여 제곱미터는 지난 4월부터 액비살포 지역으로 지정돼 액비를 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관을 땅에 묻고 숨골로 액비를 버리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밑에는 송이층이 있고 해가지고 잘 빠진대. 열받는 일이죠, 이거. 이거 와가지고 우리도 처음에 왔을 때는 입구에서는 몰랐어요. 아무것도 없네 그러고 여기 한번 와보니 끝까지 와보니까 이게 다 있더라고.
업체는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입니다. 액비를 뿌리는 과정에 스프링클러가 막히면서 관에 남아있던 액비가 흘러나왔다는 겁니다.
오해의 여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액비 특성상 스프링클러가 구멍이 가끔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150m 얇은 관에 고인 것들을 일단 제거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가축분뇨 액비 살포에 대한 민원이 계속되고 있지만 액비 살포에 대한 기준과 규정이 명확하지 않아 단속하더라도 혐의를 인정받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한 해 제주에 뿌려지는 가축분뇨 액비는 80만 톤 이상이나 됩니다. 액비로 인한 제주 토양 내 질소 부하량도 한 해 1,000톤이 넘습니다. 제주자치도가 가축분뇨 액비 살포에 대한 연구 용역을 진행 중인 가운데 토양과 지하수 보전을 위한 구체적인 기준 마련이 시급합니다. 교육부는 2025년까지 자사고와 외고, 국제고를 일괄적으로 일반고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제주에선 제주외국어고등학교가 일반고 전환 대상에 포함됩니다. 4년 전 고교체제 개편 용역에서도 외고의 일반고 전환이 검토됐지만 동문과 학교 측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이성문 교육감이 제주외고의 일반고 전환을 제2의 평준화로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특히 정부가 계획한 2025년 이전에라도 일반고 전환이 가능하도록 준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교육감님은 2025년 이전이라도 전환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전제로 준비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제주 외고를 동지역 일반고로 할지 읍면지역 일반고로 할지를 핵심적 논점으로 보고 논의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행령이 통과되고 위원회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공론화 의제로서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을 텐데 선택을 해서 의논해 위원회에서 결정할 수 있도록.
예, 가급적.
제2공항 주변 학교에 대한 피해 조사와 향후 대응 방향을 묻는 질문엔 기본계획안의 인구 유입과 소음 피해 등 주변 학교 관련 보고가 포함돼 있지 않다는 검토 의견을 제출했다고 답변했습니다. 하지만 제2공항 주변 학교 소음 피해 등과 관련해 도교육청이 나서서 조사하고 의견을 제시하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혜입니다. 오늘은요, 저의 고향인 보목동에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굉장히 촌이었는데 요즘 많은 카페들과 호텔들이 생겨나고 있거든요. 특히 요즘 이 SNS에서 정말 핫한 베이커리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한번 왔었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에게 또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보시죠. 여기 들어가자마자 빵 냄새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좋은 점은요, 이곳에 야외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야외 테이블에서 앉아서 이 야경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야외 테이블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 멀리 섭섬을 볼 수 있는 1인용 좌석들도 있고요. 가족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4인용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이렇게 좀 정감 있는 나무로 된 재질이 따뜻한 느낌을 주고요. 짠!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요, 앙버터 스콘이고요. 이거에 어울리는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지금 버터랑 이 앙, 팥이 엄청 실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한 손으로 잡기도 힘들 정도로 크기가 엄청 큽니다. 그런데 별로 비싸지도 않아요. 근데 여기 디저트 값들이 생각보다 다 저렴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기 좋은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많은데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시끄럽다는 느낌은 없고 오히려 혼자 작업이나 할 일하기 좋은 그런 아늑한 느낌을 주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죠? 이제 한번 여기 디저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또 이 속은 촉촉하니 여기에 버터의 풍미가 잔뜩 느껴지면서 정말 맛있네요. 팥도 직접 여기 다 수제래요. 적당한 달달함이 좋아서 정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앙버터 스콘입니다. 요즘 제주도에 앙버터 스콘 파는 곳이 많은데 뭔가 저는 딱히 마음에 드는 곳이 없었거든요. 뭔가 이 스콘의 바삭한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는 그 스콘이 영국식 느낌으로 그 바삭함과 촉촉함이 둘 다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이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맛있어. 네, 오늘 여기 있는 이 카페는요, 보목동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이 보목동의 아름다운 경관을 보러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서 맛있는 디저트와 커피를 마시면서 즐거운 티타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절기상 소설인 오늘 어제부터 따뜻한 바람이 불며 평년 기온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한라산과 남서부 지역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모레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 나들이 가시는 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리다가 차차 밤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20에서 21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다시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4에서 15도, 낮 기온은 21에서 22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부터 모레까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모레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짙은 안개가 끼는 해역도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맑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인천과 김포공항은 맑은 날씨 보이고 있고 김해와 사천공항에는 구름 약간 껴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